안녕하세요. 식물친구입니다. 오늘은 원종 게발선인장, 가재발선인장 득템해온 아이들 분갈이 해주려고 합니다. 득템해온 아이들이 뿌리가 굉장히 많이 상했습니다. 그리고 꽃잎도 상처를 많이 입어서 뭉개진 꽃잎들도 있고요. 그리고 공중뿌리도 굉장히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좀 해주고 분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분갈이 흙은 용토, 재활용 흙, 그리고 가는 마사, 계란 껍질을 넣어서 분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준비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게발선인장 이번에는 토분에다가 분갈이 하겠습니다. 아랫부분에 깔망을 깔고 난석을 부어주겠습니다. 게발선인장은 한 이 정도 올라오게끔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섞어 놓은 분갈이 흙을 담아 보겠습니다. 어느 정도 적당하게 담아지면 가장자리를 돌아가면서 원종 게발선인장을 심어주고 그리고 가운데에 가재발선인장을 심겠습니다. 이 정도 지금 분갈이 흙이 담아졌습니다. 먼저 원종 게발선인장 손질부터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원종 게발선인장이 뿌리가 굉장히 많이 상한 상태입니다. 처음에 화원에서 가지고 왔을 때 굉장히 득템을 해가지고 와서 굉장히 기분이 좋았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보시면 뿌리가 이렇게 다 물른 상태입니다. 물러서 바스라지고 지금은 제가 아랫부분에 제가 사용을 하고 있는 과일 영양제를 좀 뿌려준 상태이고요. 물렀던 뿌리들은 말라서 바스라질 정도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다시 아마 화원에서 이 원종 게발선인장과 가재발선인장을 화분에 심으시면서 줄기를 너무 흙 속으로 묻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무름병이 와서 뿌리가 굉장히 많이 상한 상태입니다. 다행히 그래도 줄기의 윗부분에서 새로운 뿌리가 나와서 다행히 건강하게 지금 자라주고 있는 그런 상태인 것 같습니다. 이것처럼 잎장도 구멍이 나 있는 부분들도 있고요. 상태가 많이 안 좋았었던 것 같습니다.
이 게발선인장은 줄기를 너무 땅속으로 묻게 되면 무름병이 찾아온답니다. 그리고 이거 보십시오. 이렇게 무름병이 찾아와서 줄기도 많이 상했고 뿌리도 많이 상했고 그리고 줄기의 윗부분에서 지금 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다행히 아랫부분에도 물론 무름병이 왔었지만 그래도 조치가 잘 되었는지 지금은 건강하게 지금 적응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랫부분의 줄기는 별도로 따지 않고 그대로 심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가장자리 돌아가면서 원종 게발선인장을 심고 가운데에 가재발 선인장을 심도록 하겠습니다. 가재발 선인장 같은 경우도 이렇게 물러서 죽은 뿌리들도 있습니다. 줄기랑 같이 이렇게 엉켜 있기 때문에 가재발 선인장의 줄기들을 정리를 하겠습니다. 가재발 선인장 역시 아랫부분에 물러서 상처가 굉장히 많이 나 있습니다. 1단계로 뿌리와 줄기가 많이 물렀었는데 상처는 어느 정도 아물어진 것 같습니다. 상처가 아물다 보니까 윗부분의 줄기에서 이렇게 뿌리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랫부분에 물렀던 줄기들은 상처가 아물었기 때문에 별도로 잘라내지 않고 그대로 심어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물렀던 줄기들이 모두 다 바스라지고 남아있지 않습니다. 윗부분에 줄기에서 나온 뿌리만 이렇게 무성하게 나와 있습니다. 다행히 윗부분에서 뿌리가 이렇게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튼실하게 이렇게 자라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원종 게발선인장보다 가재발 선인장의 키가 조금 더 작기 때문에 조금 더 높이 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원래 게발선인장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 줄기의 한 마디, 반마디 정도가 땅속에 묻힐 정도로 심어줍니다. 그런데 지금 이 아이들 같은 경우는 한 마디 반 정도가 땅속에 묻혀 있다 보니까 마디와 마디 사이에서 뿌리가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도 다행히 하원에서 이 원종 게발선인장과 가재발 선인장을 분갈이를 하시고 계속 물을 주지 않고 한쪽 귀퉁이에 두신 것이 굉장히 잘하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물렀던 뿌리들도 다시 소생을 하였던 것 같습니다.
가장자리에 분갈이 흙을 부어서 이렇게 중심을 잡아준답니다. 게발선인장이 조금 줄기가 많이 땅속으로 묻혔다 싶으면 살짝 위로 잡아당겨서 자리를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장자리에 먼저 심었던 원종 게발선인장을 살짝 살짝 들어서 뒤쪽으로 용토를 부어주면 중심도 잡히고 그리고 게발선인장도 위쪽으로 세울 수가 있답니다. 이렇게 살살 위로 잡아당기면 뿌리도 바로 서고 게발선인장들도 자리를 잡아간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아랫부분에 줄기는 없고 뿌리만 이렇게 풍성하게 있습니다. 약간 조금 빈 공간에다가 뿌리가 있는 이 뿌리들을 핀셋으로 잡고 땅속으로 살짝 찔러 넣어 주시면 고정이 된답니다. 이렇게 해서 뿌리가 자리를 잡으면 튼실하게 아마 자라줄 겁니다. 그리고 가재발 선인장 잎장을 제가 위에 부분에는 키를 맞추기 위해서 잎장을 좀 따주었습니다. 그 따준 잎장들은 자그마한 화분에다가 별도로 한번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원종 게발선인장과 가재발 선인장 분갈이는 이쯤으로 하고 이렇게 따주었던 가재발 선인장 잎장들도 한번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잎장과 잎장 사이에서 공중뿌리가 굉장히 많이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공중뿌리들이 굉장히 많이 말라 있습니다. 그래도 잎장이 튼실하다 보니 새로운 뿌리도 많이 내려서 잘 자라줄 것 같습니다. 이 화분에다가 분갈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사를 깔고 분갈이 흙을 적당히 담아주고 그리고 하나 둘 꽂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공중뿌리가 굉장히 많이 나와 있습니다. 이거 보십시오. 잎장도 구멍이 숭숭 뚫린 아이들도 있고요. 잎장이 지금 이렇게 상처가 나 있지만 그래도 한 잎장 절반 정도가 묻힐 수 있도록 해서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공중뿌리가 많이 나와 있지만 잎장을 분리를 하지 않고 그대로 심겠습니다.
이렇게 작은 화분에 심은 가재발 선인장과 그리고 큰 토분에 심은 원종 게발 선인장, 가재발 선인장 합식한 아이들 바로 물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뿌리가 물러서 뿌리가 많이 상했었지만 마른 상태였고, 그리고 줄기의 윗부분에서 뿌리가 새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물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가장자리로 돌아가면서 이렇게 물을 주시면 된답니다. 물뿌리개가 지금 조금 상태가 안 좋습니다. 그래서 살살 돌아가면서 이렇게 물을 주고 가운데에 물이 잘 빠질 수 있도록 주도록 하겠습니다. 금방 물이 이렇게 빠지죠. 이 가재발 선인장은 무름병이 자주 오기 때문에 이렇게 물 빠짐이 굉장히 좋아야 된답니다. 이렇게 물 샤워를 하고 나니까 잎장이 굉장히 튼튼해 보입니다. 그리고 샤방샤방하죠. 그리고 지금 분갈이를 해 주었기 때문에 잘못하면 꽃봉오리가 맺혀 있는 꽃봉오리들이 활짝 피지 않고 그대로 떨어질 수도 있답니다. 그래서 좀 더 눈여겨보아야 될 것 같습니다. 잎장들이 상처가 많이 나 있지만 이렇게 갖고 싶었던 핑크색 원종 게발 선인장을 갖게 되어서 참 기분이 좋습니다. 지금 이 모습은 분갈이 해주고 3일 정도 지난 모습입니다. 이렇게 예쁘게 핑크색 꽃을 활짝 피워주고 있습니다. 참 예쁘죠? 지금 현재로는 굉장히 적응을 잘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전에 햇빛이 조금 들어오는 곳에다가 두었답니다. 너무너무 예쁘죠? 이 원종 게발 선인장을 정말 갖고 싶었답니다. 핑크색 원종 게발 선인장 옆에는 이렇게 진한 찐핑크 원종 게발 선인장이 있습니다. 이 아이도 굉장히 예쁘죠? 이렇게 득템해온 원종 게발 선인장과 가재발 선인장 분갈이하여 굉장히 잘 적응하고 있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